할렐루야. 오늘은 은혜를 경험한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새벽의 시간을 깨워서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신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가 그냥 단순히 새벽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오늘 하루 삶 가운데 계속해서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는 사도 바울이 복음에 대해서 얼마나 겸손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 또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이지만 어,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거, 그, 그것보다 훨씬 더 자랑할 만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많은 로마의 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봄을 통하여서 정말 이 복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우리의 자랑으로 여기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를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의 시작은 사도 바울은 이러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실제로 로마 성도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직접 대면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의 소식을 통해서 그들이 어떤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듣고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함을 통해서 오늘 편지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성도들을 직접 만나보지는 못했지만 그들의 믿음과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것, 진리의 지식이 충만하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것에 대해서 확신하면서 편지를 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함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삶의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어가고 있던 것을 소식을 들었던 것이고, 지식이 차있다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복음에 대한 본질을 올바르게 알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영적으로 성숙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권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삶을 살아볼 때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실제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하는 것이 사실 너무나도 어색한 것 같습니다.
뭔가 남들이 하는 것에 있어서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칭찬하는 것보다 마음 가운데는 어, 왜 저렇게 조금은 부족하지? 왜 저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직접 이야기하지 않지만 오히려 그것에 대해서 조금은 칭찬하는 것에 있어서 어색한 모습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시작함과 동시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한 가지 지식은 그리스도인의 덕목 가운데 한 가지는 따뜻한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장점을 드러내주고 그들을 그런 따뜻한 한마디로 그들의 삶을 위로해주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다, 가장 우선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갈 때 그저 단순히 말씀을 지식적으로 채움을 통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받은 우리들이 말씀의 지식을 가지고 정말 그 복음의 진리를 아는 우리들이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며 하루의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을 조금 살펴보면 십오 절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오늘 이 편지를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많은 이 로마의 성도들은 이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너무나도 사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은 다시 한 번 더 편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잘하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그 복음의 본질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라고 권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의 원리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대해서 계속해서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되새겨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할 때 그 상황 가운데서는 당연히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것, 그것을 통해서 정말 찬양이 흘러넘치고 정말 예배자의 마음이 생겨나지만 그 시간이 지났을 때 우리는 때로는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지금 당장의 상황에 집중하고 그냥 당장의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급급해서 그 상황 가운데 집중할 때가 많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들에게, 로마 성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권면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은혜를 잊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놀라운 은혜, 그 사랑들 결코 잊지 않고 마음 가운데 되새기고 다시 한 번 더 되새기길 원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로서의 삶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그냥 그 상황 가운데 주어진 은혜로서 그냥 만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믿음 가운데 붙잡고 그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억함을 통해서 살아갈 때 정말 참된 신앙의 모습들이 삶 가운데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으로 다가와 주셨는지, 얼마나 큰 사랑으로 십자가를 져주셨는지, 그리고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 삶을 인도해 주셨는지, 그것에 대해서 결코 잊지 않고 늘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본문 말씀 십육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부르심에 대해서 이제는 고백하고 있는데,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받게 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자신이 받은 사명에 대해서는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 우리가 제사장을 떠올려 보면 구약시대의 한 직분을 떠올릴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제물을 드리던 사람이죠. 짐승을 바치면서 제사를 드렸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제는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이 되게 하는 그 역할을 자신이 맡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복음으로써 변화된 사람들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삶을 저는 준비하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직분과 사명이 자신의 능력으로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 모든 과정들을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고백 가운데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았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직분들, 그리고 교회 가운데 있을 때 헌신을 통해서 받게 된 직분들, 이 모든 직분들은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 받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그 과정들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직분을 가지고 상하를 나누게 됩니다. 언제나 뭔가 목사들은 높은 것 같고 장로들은 높은 것 같고 권사들 그리고 집사들 직분을 받았을 때 이제 나는 조금 남들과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직분의 높고 낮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다름에 있어서 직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더 많이 받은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함을 통해서 우리는 그 직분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삶 가운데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있었던 것, 이런 직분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어떤 공로가 아니라 자신의 이름이 뛰어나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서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은성의 성도 여러분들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분들, 삶의 자리에서도 얻은 직분들까지도 그냥 내가 나, 내 나의 노력으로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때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믿음의 본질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은 <clears throat> 이러한 복음을 정말 믿음 가운데 붙잡고 이 직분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될 때 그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정말 그 복음의 삶을 정말 믿음 가운데 사도 바울과 같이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믿음의 모습을 정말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랑하려는 것이 있거니와, 십팔 절 말씀에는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이기 때문에 나는 다른 것을 증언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가 많은 재산을 가졌기 때문에, 내가 높은 지위를 가졌기 때문에, 내가 뭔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공로의 직책을 가졌기 때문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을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더 많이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살아왔고 정말 주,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통하여서 지금까지 그 은혜를 고백함을 통하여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고백하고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자랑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 사실을 꼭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제는 그전에는 내가 조금은 교만했었던 그 마음들이 이제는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자신의 삶의 공로를 드러내지 않는 삶의 모습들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믿음 가운데 붙잡았기 때문에 오늘 예루살렘에서 일루리곤이라는 지역까지 계속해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그 모든 전도의 여정을 이어나갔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이 자리 가운데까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것을 고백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세계 열방으로 나아갈 수는 없겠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도 정말 작은 섬김들, 정말 주님 앞에 드리는 정말 작은 기도들, 우리가 정말 주변의 이웃들에게 나눌 수 있는 정말 그 작은 사랑들을 베풀며 살아갈 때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인 된 삶의 모습을 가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받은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면서 동시에 주님의 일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한 것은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살펴본다면 모세의 지팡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엘리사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 속에서 그런 기적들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주님의 임재가 그 자리 가운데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작은 노력들을 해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너무나도 연약하지만 주님이 함께해 주실 때 강하고 담대한 힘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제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선교적인 철학에 대해서 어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다 라고 얘기하고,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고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그 자리 가운데, 복음의 불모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 지역 가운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자신의 가장 귀한 사명으로 여기고 살아갔습니다. 어, 우리 교회도 이렇게 수요일날 전도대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 전도대를 할 때마다 제가 한 가지 느끼는 것은 그것입니다. 복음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나도 쉬운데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알지 못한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할 때 어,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어려움을 느낍니다. 이 사람이 복음에 대해서 거부하면 어떡하지? 어려움을 또 경험하게 되면 어떡하지? 하면서 어려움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사도 바울은 편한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이미 복음을 알고 있는 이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있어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전도대로 나아가야 됩니다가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 삶의 주변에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이웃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사명들을 누군가에겐 허락하시겠지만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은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 나눌 수 있는 그 은혜를 함께 나누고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모습을 가장 기뻐 받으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앉아있기 때문에 기뻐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모-, 그 모든 은혜를 받음을 통하여서 삶의 현장 가운데 나아가서 그 사랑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참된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라고 오늘 말씀 가운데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함을 통해서 우리의 주변의 이웃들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주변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전파하고 그 복음의 복음이라는 것을 온전히 삶 가운데 증언하는 삶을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삶을 기뻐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복음을, 그 사명을 받은 복음된 일꾼입니다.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꼭 기억함을 통해서 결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저버리지 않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말씀 가운데 부르시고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의 제사장이 되었음을 주님 다시 한 번 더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의 복음의 일꾼으로서 정말 작은 일에도 충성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스도 그 은혜의 사랑을 기억함을 통하여서 정말 주님의 그 마음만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많은 은혜와 사랑의 열매들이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 맺혀지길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드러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한 분만 드러냈던 사도 바울의 모습처럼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믿음 가운데 드러내며 삶을 살아갈 때 정말 이제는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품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